어제 수원의 한 건물에 대한 폭발물 신고는 이십 대 배달기사의 자작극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허위 협박 신고에 엄정 대응하기 위해 공중협박죄가 신설됐지만 실제 처벌은 벌금형에 그쳐 민사 책임까지 적극적으로 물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승현 기자입니다.
환자들이 휠체어를 타고 병원을 빠져나갑니다. 어제 이 병원에 있는 경기 수원의 한 건물에 폭발물을 설치하겠다는 에스엔에스 글이 올라와 환자 등 사백여 명이 대피한 겁니다. 경찰이 수색했지만 폭발물은 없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이십 대 배달기사의 자작극이었습니다. 건물 일 층 음식점 쪽에서 배달이 늦는 것 같다고 지적하자 앙심을 품고 자기가 글을 올리고 신고한 겁니다. 최근 폭발물 협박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달만 하더라도 오 일에는 신세계백화점 본점, 육 일 신세계, 십 일 서울올림픽 체조경기장, 십일 일 광주백화점, 십삼 일 용인 에버랜드 리조트, 십오 일 서울도심 대중교통과 옛 안동역까지 대상도 전국적입니다. 대부분 다 잡히는데도 협박이 끊이질 않는 겁니다.
양치기 소년처럼 좀 장난이 되게 심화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사회적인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법원은 사제폭탄을 만들고 살해 협박을 한 삼십 대 남성에게 공중협박죄를 적용해 벌금 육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올해 삼월 공중협박죄 신설 이후 나온 첫 관련 판결입니다. 공중협박죄를 저지르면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재판부는 죄책이 가볍지 않다면서도 피고인이 반성을 하고 있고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지난달까지 공중협박 혐의로 송치된 피의자 마흔다섯 명을 모두 살펴봤더니 재판에 넘겨진 사람은 단 네 명이었습니다. 약식 처분 다섯 명, 불기소 여섯 명에 세 명은 기소유예였고 나머지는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형사처벌과 더불어 민사적 책임도 적극적으로 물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민사에 대한 청구도 이루어져야 되고 뿐만이 아니고 사실상은 재산에 대한 민사 집행도 함께 이루어져서 그 결과가 공표가 되어야.
유재성 경찰청장 대행은 최근 필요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등 후속 조치를 적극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허위 협박으로 인한 경찰력 낭비를 이유로 경찰이 손해배상을 청구한 건 신림역 칼부림 예고 등 세 건뿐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현입니다.